아니, 뭐? 벌써 아침 여덟 시인데 잔다고? 알람이 울릴 거야. 제인, 일어나. 엄마, 왜 이렇게 소리 지르세요? 알겠어. 스스로 일어나기 싫다면 강제로 쫓아내야지. 오, 나에게 아이디어가 생겼어. 지금 갈게 따라. 씻고 싶지 않으면 물을 처리할 거야. 찬물은 해를 끼치지 않을 거니까. 자, 이렇게 말이야. 엄마, 뭐 하세요? 가장 좋아하는 소녀의 생일에 깨워주는 거지. 생일 축하한단다, 내 사랑. 물론 난 선물을 준비했어. 짐을 풀고 행복을 보고 싶구나. 이걸 주시는 거예요? 웃는 법을 배우는 방법? 어, 감사해요, 엄마. 하지만 이게 더 좋아요. 컵케이크. 지금 소원을 빌고 날려버릴게요. 아주 감사해요, 엄마. 아침부터 준비했으니 얼른 먹으렴. 미스 피비, 일어나세요. 지금 정말 멋진 날이에요. 정말 굉장히 푹 주무시고 계시군. 미스 피비, 안녕하세요. 멋진 세계에서 눈을 뜨세요. 안녕하세요, 킴. 완벽한 아침을 맞을 준비가 되셨군요. 내가 가장 좋아하는 골드 패치. 잠이 달아나도록 눈에 붙여주자. 오, 기억하시나요? 오, 정말 기억하시는군요. 당연하죠. 오늘은 생일이시잖아요. 생일 축하드려요, 미스 피비. 여기 생일 케이크예요. 원하는 소원을 이루어보세요. 음, 너무 끔찍해. 다른 거 있을까? 아니면 선물 있어? 오이, 황금 가방은 분명 내 거야.
Uh, thank you very much.
자, 무슨 일이 일어날까?
Oh.
어, 내가 뭘 좋아하는지 알지.
Hmm.
여기 새로운 핸드폰이 있어? 그리고 새 카메라의 포장을 풀고 평가해보자. 멋진 사진을 게시하고 싶어. 그렇다면 아주 좋아. 뭐 그래, 이제 피곤해. 킴, 나가도 돼. 딸아, 너 어디 있니? 왜 이렇게 오랫동안 하는 거니? 우린 일하러 가야 되는데. 어서 빨리 하렴. 맞아. 엄마가 너에게 말했잖아. 너 어디 가는 거니? 자, 학교에 무엇을 입을지 선택해야 해. 엄청나게 선택의 폭이 넓어. 하나뿐이지만 엄청 아름다워. 옷을 입자. 아주 좋아. 오늘은 날 모두가 칭찬할 거야. 뭐, 얼룩이 져버렸네. 이대로는 학교에 갈 수 없어. 그렇다면 나에게 아주 좋은 아이디어가 떠올랐지. 지금 틱톡에서 찾은 라이프 핵 하나를 여러분과 공유할게요. 멋진 잡지와 풀, 붓이 필요해. 브러쉬에 접착제를 바르고 절단 부분 위에 펴발라주는 거야. 그리고 다시 이렇게 붙여. 아주 좋아. 그리고 흰색으로 뿌려야 해.
자, 이렇게 멋지고 패셔너블한 청바지로 변했어. 만세. 자, 자, 오늘 여왕은 무엇을 입을까? 거울이 나에게 말을 할 수 없다는 게 참 안타까워. 자, 어떤 걸 고를까? 아주 정확히 알려줄 거야. 너무 적어. 비행기를 타고 밀라노로 가서 옷장을 새로 고쳐야겠어. 너무 낡았고. 킴! 나 도움이 필요해. 미스 피비, 무슨 일이죠? 오, 오늘의 드레스 코드는 레드입니다. 모든 것을 해결해 드릴게요. 요즘 유행하는 옷을 빨리 사기 위해 프랑스로 날아갈게요. 여기요. 고마워, 킴. 다음번엔 좀 더 빠르게 다녀와야 해. 자, 이제 자유야. 이제 옷을 차려입자. 아주 좋아. 핸드백은 무조건 챙기고. 난 정말 완벽해졌어. 또 좋아하는 학교야. 오늘은 늦지 않았어. 모두 안녕. 아마도 괴상한 사람이 말을 걸고 있는 건가? 멋진 핑크 자동차야. 신형인가? 어서 오세요. 학교에 도착했어요. 피비씨가 비싼 신발을 더럽히지 않도록 입구에 핑크 카펫을 깔아야 해요. 아주 좋아요. 자, 나오셔도 돼요. 음, 드디어. 헤이, 모두들 안녕. 난 피비야. 새로운 학생이지. 나만큼 부자가 있기를 바래, 여기도. 오, 그녀는 정말 멋져 보여. 모두 깨끗하군요. 미스 피비가 오셨어요. 수업을 시작해볼까? 미스 피비를 만나보고 싶어 하셔. 내가 도와줄게. 자, 들어가자. 메일함에 코드를 입력해주세요. 아마 기억하기 힘들 거예요. 아, 아주 좋아. 여기 정말 예쁜 것들이 많구나. 난 무엇이 필요할까? 어, 그렇지. 여기 내가 좋아하는 가방이야. 노트를 거기에 넣자. 너무 힘들어. 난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 아, 벽에 부딪혔나? 어, 이건 벽이 아니잖아. 너 누구야? 안녕, 바보야. 너무 멋져. 피비는 나와 함께 인사를 했어. 빨리 교과서를 다 모아서 상자에 넣어야 해. 교과서를 챙겨줄 사람이 있다는 건 참 멋진 일이야. 여기 담긴 상자 전체가 있어. 오래된 쿠키가 있네. 아주 멋져. 맛있어.
What?
무언가 생각해내야 해. 오, 그렇지. 오, 그래. 리모델링 후에도 벽지 한 장과 내가 좋아하는 몇 가지 물건이 남아있어. 이제 문에 있는 모든 것을 풀로 붙여서 멋지게 만들어 볼 거야. 너무 귀여워. 마음에 들어. 분명 내가 좋아하는 모든 것들이 여기 있어. 아주 굉장해.
오, 벌써 수업에 가야 할 시간이야. 아마 엄마에게 전화하실 거야, 선생님이. 친구들, 칠판에 있는 수학 문제를 풀어보세요. 아주 어렵지 않아요.
Thank you.
지금 풀어볼까? 집에서 테스트를 준비하기 위해 연습했지. 숫자만 적으면 돼. 에이, 연필이 망가져버렸네. 하지만 나에게 하나가 더 있어. 엄청 어쩌면 서류 가방 안에 있을지도. 뭐 없네? 최소한 사탕은 있겠지. 오, 나에게 멋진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모든 사탕을 물감과 함께 수채화에 담을 수 있고 약간의 물을 추가하면 수학 시험 시간에 사용할 수 있는 맛있는 페인트가 만들어질 거야. 아주 멋져. 아주 완벽해. 엄마가 나의 것을 만족하실 거야. 음, 나에겐 그렇게 장밋빛은 아니야. 난 수학을 전혀 공부하지 않았다고. 왜 필요한 거야? 벼락치기 강사에게 대신해서 결정해달라고 해야겠다. 아니, 아니면 돈을 주면? 돈? 아니. 뭐 괜찮아. 그럼 많이 주면?
Oh my God.
많이? 그렇다면 내가 풀어줄게. 여기 나의 것을 받아. 자, 자, 다 풀었니? 이제 걷어갈 시간이야. 난 시간이 조금 남았지만 어쩔 수 없어. 결과가 어떨까? 선생님이 이미 확인을 하셨어. 만세, 난 만점이야. 자, 난 어떨까? 난 뭐? 모두 틀렸어? 게다가 마이너스? 너 이거 정확하게 풀었어야지. 하하, 속였어. 만세, 쉬는 시간이야. 이제 무언가 먹을 수 있겠다. 킴! 나에게 교과서를 좀 치워줘. 고마워. 그리고 이제 점심을 먹을 수 있도록 식탁을 차려줘. 음, 이게 뭐야, 생선? 끔찍해. 자, 메뉴를 바꿔줘. 이건 버려버려. 오늘은 배가 고프지 않았으면 좋겠어. 자, 무엇일까? 음, 난 피자를 좋아해. 넌 뭐야? 어머니는 날 위해 도시락을 싸주셨어. 그녀는 달콤한 메모도 남겨서 날 사랑한다는 걸 알 수 있지. 음, 굉장히 귀여워 보여. 고양이 샌드위치 너무 귀여워 보여. 부모님은 항상 일을 하시는데 제인, 나에게 굉장한 아이디어가 있어. 우리 바꿔 먹을까? 아주 좋은 생각이야. 오, 굉장히 맛있는 피자야. 이 장소에는 확실히 파티가 필요하지. 제인, 비키지 말고 우리랑 같이 놀자. 이보다 더 멋진 파티에 가본 적이 없어. 어, 내 드레스가 망가졌어. 누가 밀었니? 왜 웃어? 방금 칵테일을 마셨다고. 엄마야? 정말 부끄러운 일이야. 난 나갈래. 돈 때문이라도 나와 친구가 되고 싶은 사람은 없을 거야. 피비, 괜찮아? 기분이 별로 안 좋은가 봐.
나에게 좋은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내가 스웨터를 빌려줄까? 자, 여기 뜨개질을 할머니가 해주셨거든. 자, 멋진 드레스가 생겼지. 나 이제 다시 돌아왔어. 한번 놀아볼까? 고마워. 제인, 함께 춤을 추자. 영상이 마음에 드셨나요? 그렇다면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좋아요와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